어디냐? 라오스입니다, 여러분. 라오스에서 마지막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더, 너무 더워서 술은 진짜 못 먹겠어요. 술 먹으면 다음날 일할 수가 없었네, 이게 라오스. 야, 이게 삼십구 도까지 올라가는 게 말이나 돼. 사, 삼월인데? 삼월 초인데? 직진하면 바로 나가는 않고 조그마기 때문에 푸판공항만 안 해, 푸판공항. 여기도 역시
다 먹고
배스 튀긴 겁니다. 배스. 여기는 라오스. 아, 이스턴 호텔 조식입니다. 쌀. 아무튼 북한 사람들 공연 그런 건 전혀. 이스턴 별 네 개짜리 호텔인데, 음, 탱화에 있는 빈펄 호텔보다, 아, good morning. 아, 뛰어가면서 good morning이라고 그러네. 아무튼 엄청나게 비, 비싸요. 두 배인데 연락 오셨어. 아침밥도 여섯 시 삼십 분도 줘. 자, 여기 비엔티엔 이스턴 호텔. 이스턴 호텔 조식입니다. 쌀 이런 거 있고, 이런 거 있고. 아, 라오스 쌀국수. 역시 쌀국수. 요리.
안 박사님 좀.
자, 김치찌개 구만 오천 원. 근데 라면이 겁나게 비싸. 라면이 이렇게 비싸.
국수 김치찌개. 아, 계란찜은 안 드신다는 거죠? 원 고추장 원 두부김치.
삼계탕.
고추장 불고기, 고등어구이 비싸고, 물냉면 이만큼,
One 스프라이트. 이거 스프라이트.
짜장면 이거,
One 막걸리 one 스프라이트. One, one, one. 막걸리 one 스프라이트 one.
이건 고기, 고기,
저, 아니, 사람 밥 안 먹었어.
소주가
되냐고요?
어디 갔다 와?
나 먼저 나가서 밥 먹을게.
사천 원.
나갈게.
자, 요리 김치찌개입니다. 먹어볼게요. 김치찌개.
김치 안 나와.
응?
어머니 야, 얘들도 모르 모르 있어.
언니? 있어요.
확실히 맛이 없네. 김치찌개는 거기 엄마 손이 최고네. 필리핀 엄마 손. <laughs> 두부김치.
그 정도 아니고
아, 오늘 고기. 한국 식당 고기입니다. 고기. 고기. 왜, 왜? 뭐 하나 사시려고 그래? 자, 고깃집 식사. 여기 김치찌개 되게 싸요. 맛이 없을 것 같아, 근데. 라오스 고깃집에는 요 만두 전골이 그래도 좀 낫네요. 순대하고 만두 전골, 라면. 술 안 먹고 건전하게 코코넛으로 먹어. 코코넛이 최고야. 신짬뽕. 아니, 열었죠, 이거. 신짬뽕입니다. 신짬뽕. 가잖아요. 오르, 오르티 갔어요. 음. 짜장면. 짬뽕입니다. 짬뽕. 라오스 짬뽕. 여기 신짬뽕.
짬뽕 드시고 싶다더니 짬뽕 나눠.
짬뽕, 신짬뽕. 어우.
소스.
야, 그럼 국물이.
소스를 짜서 안 줘요?
달라고 해야지.
소스를요?
모자라. 찍어 먹게 소스.
짬뽕 밥? 짬뽕 밥.
어우, 매워. 괜찮아, 국물. 괜찮습니다. 괜찮네. 국물은 괜찮네.
랜드마크 호텔인데 여기에 우정식당이 있습니다. 없네. 여기 미십시오 써 있는 거 보니까 맞는 것 같아요. 그죠? 유얌 이렇게. 어. 맞는 것 같은데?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대동강 맥주하고 금강산술. 이게 몇 대? 오십, 오십 도짜리인데? 아, 이것도 지금 이거는 찍어도 될 것 같아요. 아무도 없으니까. 아무튼 북한 사람들 공연 그런 건 전혀, 전혀 찍지 말랍니다.
우리 우정식당을 찾아오신 손님 여러분들을 열렬히 환영합니다.
조개탕입니다. 할 수 없어요. 음식은 찍어도 됩니다. 음식. 자, 북한 김치.
네.
김치가 장난 아니게 맛있습니다.
음.
음, 드셔요. 신경 쓰지 말고 드셔요.
우리 우정식당을 찾아오신 손님 여러분들을 열렬히 환영합니다.
조개탕입니다. 드십니다.
노래 아니야?
김치찌개입니다. 김치찌개. 김치찌개.
이런 데 가면은 일, 일, 이 위는 아주
여기 무조건 와봐야 되겠네, 한 번씩. 삼십 불.
이런 과일
삼십 불짜리 과일입니다. 삼십 불짜리.
무용가 이런 것도 안 나와. 이런 뭐.
아, 써있죠. 도가니 국수. 아, 십칠 시 삼십 분. 몰라요. 뭔지 모릅니다. 아, 여기 도가니 그런 거 있네. 가격표. 물이. 일단 우리 수육, 수육 내장도 준다는데? 모르겠어요. 뭘 주는지. 네, 국수 이렇게 하는 거고.
สั่งเกาเหลาบ่ไว้ไว้สั่งเกาเหลาบ่ เอาเอาไป เอาลงไป
이게 조그만 거하고 아, 도가니 국수. 고수가 안 들어가 있어서 다행입니다. 고수가 안 들어가 있어요. 먹어보겠습니다. 자, 수육이에요.
이렇게 많이 줘요.
자, 도가니.
라오스, 라오스.
음.
어이, 들어가서, 들어가서 전화할게요.
수육. 수육입니다. 수육.
너 알지? 그 유신 대표 있는데, 저기. 어. 어때?
자, 국물 리필. 리필, 리필, 국물 리필 해줍니다. Thank you. 파왕창 국물 리필. 소주 두 병은 먹을 수 있. 진짜 여기는 어, 베트남 쌀국수 집보다 한 다섯 배는 맛있는 것 같네요.
웬만한 국수 맛이 일상에 먹는 네, 곰탕
일단 고수 안 넣어. 요거 주는데 요거 안 먹으면 돼. 잘 먹고 갑니다. 여기 진짜 맛있네. 진짜 맛있어요. 아보카도. 라오스의 추억. 그러니까 베트남, 아 베트남이래. 라오스 첫 끼. 치킨이 육만, 어 튀김 십만. 여기 치킨인데 팔만 오천. 스파이시 구만 오천. 뭐, 뭐 별거 다 있네. 생선 튀김 중국식이네 거의. 이십삼 육만. 소주 소주 육만입니다. 육만.
생선 이런 거 좋아하시니까 좀 있으면 시키려고. 생선도 있고.
삼겹살 튀김밥. 볶음밥이 이렇게 세트로 나오네. 똠양이래는데 똠양? 똠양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아무튼 태국 가, 가본 적도 없지만 한번 먹어보지 뭐.
시큼하실 건데. 괜찮?
시, 아니 시큼해. 배스 튀긴 겁니다. 배스. 여기는 라오스.
오십오 도라고 하니까.
고추. 홍뷰. 자, 크라운 프라자 호텔.
บ่แม่น แลนด์มาร์ค
여기가 랜드마크야, 씨. 크라운 프라자가 랜드마크. 그럼 씨, 아까 알아듣고 왔어요, 지금. 크라운 프라자 이 레스토랑에서 제일 맛있는 거는 예, 이거 스파게티입니다.
그래서 일본소가 일본소가 정말 맛있어요.
스파게티 진짜 맛있는 거예요.
그리고 일본의 그
육천 원. 육천 원입니다.
흑우야? 아, 흑우는 우리나라
피자 맛이 없고 스테이크도 좀 먹을 맛.
일본의 그 풀을 호주로 보내요.
어, 내가 스테이크 다 먹었네.
그래서 호
나왔습니다. 피자, 스파게티, 샐러드, 스-, 스테이크는 세 개 시켰는데 두 개뿐이 안 나오고. 아, 오늘 내가 돈 안 내는 거니까.